공허란 스승이 골았죠. 응, 네 얼굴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웃음박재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, 이병헌의 다른 대사를 제주도 말로 바꿔보았다입니다. Go!
적당히들 하시오. 적당히들! 적당히 해볼라게. 적당히. 적당히. 난 저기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할 테니까 저 씹새들 다 확 다 쳐 넣으라고. 알았어? 난 저기 모히또강 몰디브나 한잔 하전하느니 저 기껏 닮은 것들랑 몬딱 다 쳐 넣어불라. 알았지냐? 정이 대한민국에 아직까지 그런 달달한 것이 남아있긴 한가? 정이 이신디공 돌코로만 게 이실거 닮으냐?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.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불라게. 어느 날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다. 스승님, 저건 나무가 흔들리는 겁니까? 아니면 바람이 흔들리는 겁니까? 그러자 스승이 말했다. 어느 날 제자가 스승에게 물어서 스승님, 전 낭이 흔들리는 거울까? 아니면 바람이 흔들리는 거울까? 공허란 스승이 골았죠. 응, 네 얼굴. 나한테 왜 그랬어요? 나한테 왜 그랬어요? 이거 왜 그러냐 이거. 왜 자꾸 떨어지냐 이거. 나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 나신디 무사공의 수가 고랍 없어. 불가능. 그건 사실이 아니라 하나의 의견일 뿐이다. 무하마드 알리. 불가능. 그건 사실 아니고 하나의 의견. 무하마드 알리가 골았죠. 제가 아까 옆을 지키겠습니다. 나가 조코티 딱 붙덩이 식구다. 아까 이제 그만하시고 하야하십시오. 하야하십시오. 아까 이제 그만합소. 살라봅소. 살라보러 마시. 나 영상 봐준 삼촌들 하영 고마워 분하니 영상 남겼죠. 늘 삼촌들 지꺼지게 해주는 크리에이터가 될 거매 나 영상 하영들 봐줍고 다음 컨텐츠는 11명 성대모사의 근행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어려운 곡예사 리믹스 한번 보여주구라. 편하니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게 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구다. 수고 없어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I love you.
사랑해요. Thank you.